안녕하세요. 강북연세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김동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에 대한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엑스레이와 MRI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20대에서 50대에서 발생한 고관절 통증으로 절뚝거릴 정도의 통증을 주소로 내원한 환자에 있어서 과도한 음주나 스테로이드 등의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에게 우선 엑스레이 촬영을 시작하게 됩니다. 엑스레이에서 병변이 미미하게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괴사의 정도가 미미해서 보이지 않는 경우이므로 이 경우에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MRI를 촬영하게 됩니다. MRI에서는 괴사의 위치와 크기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검사 방법으로 병변의 조기 발견과 예후와 예측, 치료 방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진단 방법입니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증상을 무시하고 방치하게 되면 20%에서는 1년 내로, 75%에서는 3년 내로 대퇴골두의 괴사가 진행되어 무너져 내리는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조기에 발견했을 시는 혈류를 개선하는 약물의 사용과 물리치료를 이용하여 증상의 완화뿐 아니라 괴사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견이 늦거나 치료가 없이 방치하게 되어 괴사의 정도가 심각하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괴사 정도가 경미한 경우에는 감압술, 뼈 이식술, 회전절골술과 같은 수술이 필요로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수술 후에도 괴사가 진행되는 경우도 있어 2차적으로 인공관절 치환술이 필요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공관절 치환술은 괴사 범위가 광범위하거나 괴사가 진행이 심해서 대퇴골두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는 고령의 환자에서 적합한 치료 방법입니다. 인공관절 치환술은 괴사된 부위를 절제를 한 후에 특수한 금속 재질을 통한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수술적인 치료입니다. 최근에는 개인의 관절의 크기, 모양, 생활 습관에 따라서 맞춤형 인공관절을 시행하게 되고, 인공관절 수술의 발달로 인해서 최소로 절개를 통해서 수술 후에는 감염 등과 같은 합병증을 최소로 줄이며 90%에서 95% 이상에는 통증의 완화를 느끼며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은 수술입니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아서 예방 방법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음주를 피하고 스테로이드 사용을 피하는 방법을 우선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 증상이 의심된다면 즉시 가까운 병원에 들러서 전문의의 상담과 진료, 진찰을 통해서 진단을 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의 진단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외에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